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파두부를 준비했어요. 먼저 두부를 썰어 보도록 할게요. 반 썰어서 오 등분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하고, 여기는 사 등분으로 썰으면 적당할 것 같아요. 마파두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간장 두 테이블스푼, 두반장 한 테이블스푼, 설탕 반 테이블스푼, 술 청하나 소주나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. 두 테이블스푼, 이건 전분, 감자 전분 한 테이블스푼. 이렇게 해서 소스를 먼저 버무려 놓고 나중에 하시게 되면 아주 쉽고 빠르게 조리를 하실 수 있어요. 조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식용유 세 테이블스푼 정도를 넣고 고춧가루 한 테이블스푼, 마늘, 파, 생강 다진 것을 모두 넣고 고추기름을 먼저 내요. 어느 정도 볶아지면 다진 돼지고기 백 그램이에요. 이렇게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 물 한 컵을 넣고 끓여줘요. 이렇게 끓으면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가면서 저어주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두부 썰어 놓은 것을 넣고 부추 썰어 놓은 것을 넣어서 양을 많이 하실 때는 두부를 데쳐서 하시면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. 부추가 어느 정도 익으면은 다 된 거거든요. 여기에다가 참기름과 깨를 넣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